불평 그만, 네 하나님이 누군지 모르니? 라는 제목으로 오늘 이사야 40장 18절에서 31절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8절부터 31절인데요. 먼저 27절을 한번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27절이 이 모든 말씀의 또 어떤 발단이라고 할까요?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7절 한번 읽어보면, 야곱아 네가 어찌하여 불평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어찌하여 불만을 토로하느냐. 어찌하여 주님께서는 나의 사정을 모르시고 하나님께서는 나의 정당한 권리를 지켜주시지 않는다 하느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어찌 불평하고 불만을 토로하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야곱에게 묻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들이 뭐라고 불평했냐면, 하나님께서 내 사정을 몰라주신다는 거예요. 내 상황, 내 이 어려움을 지금 모르시고 나를 버리셨어 라고 불평하고 있고, 나의 정당한 권리를 지켜주시지 않는다고 이렇게 하나님께 불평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뭔가 빼앗기고 있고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라는 불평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어떤 상황이었을까요? 이것은 바벨론 이방 나라의 포로가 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인간적으로는 불평하고 불만하는 것이 너무 이해가 가죠. 나라를 잃어버리고 생판 모르는 남의 나라에 가서 지금 포로가 되어가지고 그들의 어떤 농사하라면 농사하고, 너 일로 오세요, 여기 요리하세요 하면 요리하고, 이런 포로된 삶을 이들이 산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갔더니 성전은 다 무너져 버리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섬기던 성전은 다 무너졌는데 갔더니 이 바벨론 나라의 그 신들, 큰 신상들이 이렇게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와, 하나님은 정말 우리를 버리셨는가? 라는 질문도 들고, 하나님은 정말 능력이 없으신가? 저 신들보다, 저 우상들보다 지혜도 부족하신가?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패배자의 삶을 사는 거 아닌가? 라는 이런 여러 가지 혼란과 불평을 이스라엘이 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질문들은 계속됩니다. 하나님을 믿으면서 살아가는 우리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살아가는 우리들 가운데도 우리가 흔히 말하는 현타라고 하죠. 현타 맞았어. 현타 맞고 무기력해지고 우울하고 짜증나고 한숨 쉬고 한탄하게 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우리 시대에도 어쩌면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믿지 않는 분들과 함께 살아가면서 그 가운데서 살아가는데 나보다 더 좋은 집을 사고 나보다 훨씬 더 좋은 차를 타고 옷과 먹거리를 누리고 휴양을 누리는 그런 사람들을 보면 누구는 놀러 갔는데 나는 오늘도 직장에서 월급쟁이로 일해야 되는 이런 포로된 자기 자신을 보다 보면 현타를 우리도 맞게 되는 거죠. 아, 이게 포로가 뭡니까? 나의 땅이 없는 사람들 아니겠어요? 남의 땅에 가가지고 일하고 거기서 먹고 사는 사람들이 포로예요. 지금 하나님이 그런 처지에 이스라엘을 놓았단 말이에요. 우리도 우리 땅 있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 <laughs> 거기서 다 월세 내가면서 아니면 전세 내가면서 아니면 은행에다가 빚을 내가면서 우리가 살고 있고, 여러분 하시는 사업도 내 건물주 해가지고 임대인이 아니라 임차인으로 매달 얼마씩 쫓기면서 사는 것이고, 월급쟁이로 여러분도 남의 사업장에 가서 열심히 일하고 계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럴 때 우리가 아이고 내 사정이 딱하고 아 힘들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이 종종 찾아온다는 것이죠. 그럴 때, 그래서 이렇게 무기력하고 짜증나고 우울할 때 하나님 앞에 뭔가 믿음이 생기지 않고 불평이 나고 불신앙이 이렇게 터져 나올 때 성경이 지금 뭐라고 합니까? 18절에도 그렇고 25절에도 질문을 합니다. 18에서 26절에 보면은 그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너희가 하나님을 누구와 같다 하겠느냐? 그러니까 좀 더 풀어서 얘기해 볼까요? 네가 믿는 하나님이 누구시냐라고 지금 하나님이 성경이 묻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요, 지금 불신앙에 빠진 백성들이요, 당신이 믿는 하나님은 누구신지 기억하십시오. 당신이 고백하는 하나님이 누구신지 기억하십시오. 그렇게 말하면서 들려주는 거죠. 당신이 믿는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당신이 믿는 하나님은 보세요. 저 바벨론 우상을 보세요. 저거는 사람들이 만든 금과 은으로 만들고 사정이 좀 딱한 사람들은 나무로 만들어가지고 저 쓰러지지 않게 하려고 얼마나 공을 들여가지고 이렇게 설계를 해서 만들어낸 거. 결국엔 사람이 만든 것입니다. 그런데 당신이 믿는 하나님, 저들이 믿는 우상은 그런 존재인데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 사람들과 이 모든 세상을 만드신 분입니다. 만들어진 우상이 아니라 창조주이십니다. 라는 것을 먼저 선포합니다. 그리고 나서 또 재밌는 표현이 나와요. 26절에 보면 너희는 고개를 들어서 저 위를 바라보아라. 누가 이 모든 별을 창조하였느냐? 바로 그분께서 천체를 수요를 세어 불러내신다. 그는 능력이 많으시고 힘이 세셔서 하나하나 이름을 불러 나오게 하시니 하나도 빠지는 일이 없다. 라고 표현하는데요. 이건 뭐냐? 하나님, 네가 믿는 하나님 누구냐? 별들을 세시는 분이다. 별들을 세시는 분이다. 이게 뭔 말인지 한번 묵상해 보면 이 이방 사람들, 바벨론도 그렇고 많은 제국들이요, 이 천체, 별들, 뭐 이런 하늘 우주의 이것들을 관측하면서 그것들을 신처럼 섬겼고 그것을 어떤 하늘의 징조로 여겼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별을 신으로 섬기는 사람들 가운데서 낙마하고 있는, 바벨론 가운데 낙마하고 있는 이스라엘에게 말해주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그들은 신으로 섬기는 그 별들을 불러내가지고 야, 화성, 목성 다 줄 서. <laughs> 줄 세워가지고 수를 세신단 말이에요. 자, 차렷! 자, 오와 열 맞추세요! 하고 하나님께서 별들을 다스리신단 말이에요. 그거 너희가 믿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야 라는 거를 말해주는 거죠. 또한 참 아브라함의 자손들 아닙니까? 이 언약의 자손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이 시대까지 흘러왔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의 자손을 저 밤하늘의 별들과 같이 할 것이다, 많게 할 것이다 라고 하셨어요. 바다 아래 모래알 같이, 저 하늘의 별들과 같이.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별들을 그냥 무더기로 보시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 세고 계신데요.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너 믿음을 가져라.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의 머리카락 하나하나까지도 세고 계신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너의 이름을 알고 계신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별들을 세시는 분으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은 그분이 우리의 이름을 다 세고 계시고 우리의 상황을, 우리의 신음소리를 다 알고 계신다는 것을 지금 말해주는 것이죠. 그분은 창조주시고 별들을 세시는 분이고 우리의 이름과 우리의 머리카락까지도 다 알고 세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선포하면서 하나님, 아, 내가 믿는 하나님 이런 하나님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믿게 될 때 갖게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 차원의 눈이에요. 18절에서 26절을 제가 다 읽어드리진 않겠지만 한번 읽어보시면 그런 내용이거든요. 이 땅에서 보니까 너무 우상들도 커 보이고요. 땅에서 보니까요, 와, 남들 차랑 집이랑 이런 건 너무너무 좋아 보이고 남들은 다 대단해 보여요. 믿지 않는 사람들도 너무 나보다 커 보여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고 나니까 하나님 이 땅이 아니라 하늘로 이렇게 올라가서 하나님 차원의 눈을 갖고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눈으로 세상을 보기 시작하는 거죠. 그럴 때 자유해지는데 어떤 자유냐? 세상에 대단하다는 것들이 별거 아닌 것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니 뭐 소나타나 그랜저나 제네시스나 <laughs> 하늘로 올라가니까 대단하지 않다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눈이 우리에게 필요해요. 우리 너무나 유치한 얘기 같지만 이 믿음의 눈이 필요해요. 하나님을 믿으니까 하나님의 눈으로, 하늘의 눈으로 이렇게 바라보는 거죠. 세상에 대단하다는 것들, 바벨론의 우상들이 별거 아니구나라는 것을 정말 깨닫게 되고, 또한 그 무서운 왕들 느부갓네살부터 포악하고 잘 나갔던 너무나 우리의 생사를 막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 죽여라 하면 죽이고 뭐 이런 풀무불에 던져라 하면 풀무불에 던지고 이런 통치자들 가운데 살아갔을 때는 너무나 그들이 두려웠는데, 잘 나가는 사람들이 부러웠는데, 하나님의 눈으로 보니까 그들이 별거 아니더라. 어떻게 표현하냐면 그 모든 것들이 메뚜기 같고 풀포기, 이렇게 그냥 쑥 뽑으면 뽑히는 풀포기 같더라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단 말입니다. 이게 성경이 뭐 낭만적인 이야기를 하는 겁니까? 아닙니다. 믿음의 눈으로 보면 이런 정말 눈으로 갖게 되고 깨달음을 갖게 되고 우리는 담대해지고 자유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눈을 달라고 우리가 오늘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왜 여러분 눈이 어두워져서 두려워하고 부러워하고 떨고 있습니까? 왜 자유치 못합니까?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눈이 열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사람답게, 별들을 세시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답게 믿음의 눈을 뜨게 하여 주십시오. 이게 저와 오늘 여러분의 소망인 줄 믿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산 사람이 있냐고요? 다니엘을 보세요. 다니엘이 이 포로시대 사람이거든요. 바벨론 포로시대. 근데 그는 결국에는 총리가 됩니다. 다스리는 자가 되었어요. 또 섬기는 자가 되었죠. 그런데요, 막 싸바싸바 해가지고 라인을 잘 타가지고 그 왕들 몇 대째 왕을 섬겼거든요. 정말 드문 일입니다. 왕권이 바뀌면 보통 총리는 그만둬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다음 왕도 다니엘을 또 선택하고 이랬단 말입니다. 왜냐하면 다니엘이 없으면 안 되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왜요? 그에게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가 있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 다니엘이 줄 타서 그렇게 된 게 아니라니까요. 포악한 왕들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진짜 지혜를 말할 수 있고, 포악한 왕들이 야, 여기 우리가 믿는 신상 앞에 엎드려 두려워해, 부러워해, 그 앞에서 너 스스로를 막 처량해 해 라고 막 겁박을 지르는 그들 앞에서 다니엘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의 눈이 열려 있었고 하늘의 눈이 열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담대하게 정말 자기에게 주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과 기량을 발휘하면서 하나님을 나타내면서 그들을 섬기면서도 정말 종이 진짜 어떤 찌질한 종처럼 굴지 않고 다스리는 그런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겸손하면서도 담대한 그런 종이 되어서 그 믿음의 눈을 가지고 그 능력을 가지고 자유하게 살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전하 듣는 여러분 가운데 알아요. 저도 안다고요. 근데 이미 난 현타를 맞아서 기운이 없고 피곤하고 무기력해요. 아, 그만 그만. 나도 힘을 내고 싶은데 그냥 또 힘을 내고 싶지도 않아요. 그냥 날 내비두세요. 뭐 <laughs> 이런 혼란 가운데 있는 분도 우리가 그런 상태에 있을 때도 있습니다. 힘도 없고 막 살아갈 의욕도 잘 안 생기고 어떻게 해야 할지 지혜도 도대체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너무 막막하기만 해. 몰라. 이런 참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라고 우리가 이렇게 말할 때가 있습니다. 말씀을 들으십시오. 28절부터 31절의 말씀을 한번 여러분들이 보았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28절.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너는 듣지 못하였느냐? 들으라는 거예요. 들어야 된다. 힘이 없을 때, 지혜가 없을 때, 막막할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을 때 말씀을 들어야 된다. 말씀을 들어야 된다. 믿음의 소리를 들어야 된다. 그것이 너에게 힘이 되고, 그것이 너에게 믿음이 되고, 그것이 너에게 지혜가 될 것이다. 신약성경이 이렇게 말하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하죠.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그리고 그 믿음이 힘이 되고 지혜가 된다. 다니엘처럼 믿음의 눈이 있으니까 힘을 내고 지혜를 얻어서 나아갔던 것처럼 이 믿음은 결국엔 들음에서 나는데 이 말씀을 한번 들어봅시다. 이사야 40장 28절에서 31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너는 듣지 못하였느냐? 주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다. 땅끝까지 창조하신 분이시다. 그는 피곤을 느끼지 않으시며 지칠 줄을 모르시며 그 지혜가 무궁하신 분이시다. 피곤한 사람에게 힘을 주시며 기운을 잃은 사람에게 기력을 주시는 분이시다. 비록 젊은이들이 피곤하여 지치고 장정들이 맥없이 비틀거려도 오직 주님을 소망으로 삼는 사람은 새 힘을 얻으리니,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를 치며 솟아오르듯 올라갈 것이요 뛰어도 지치지 않으며 걸어도 피곤하지 않을 것이다. 아멘. 무엇을 들려줍니까? 영원하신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힘과 지혜를 넘치도록 가지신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계시다. 오늘도 그분께 나아가면 그분에게는 넘치는 힘과 지혜가 있다라는 것을 믿으라라는 것입니다. 힘이 없으십니까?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아가십시오. 지혜가 없으십니까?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아가십시오. 힘과 지혜를 오늘 달라고 구하십시오. 없으면 어디서 꺼내올지를 아는데 뭐가 걱정이십니까? 하나님께로 나아가십시오. 오직 주님을 소망으로 삼으십시오. 이 소리를 들으십시오. 이것은 믿음을 가지라는 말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우리 영혼을 올리십니다. 주님께로 나아가면 믿음을 또 주시고요. 우리 영혼을 독수리처럼 이렇게 올라가게 하셔서 독수리처럼 하늘에서 하나님 차원의 눈을 열어주셔서 보게 하실 것입니다. 믿음으로 보면요, 야, 이거 아무것도 아니구나. 다시 힘이 나고 신이 날 것입니다. 또 믿음으로 보면요, 보이지 않던 길이 저 땅에서는 막 길이 막힌 것 같았는데 저 높이 하나님께서 독수리 치며 날개 오르듯이 솟아오르듯 우리의 영을 올리실 때 주님께서는 지혜의 눈도 열 것입니다. 아, 저기 길이 있구나.
결론적으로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여유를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을 들으면서 아, 하나님 안에서, 믿음 안에서 여유를 좀 가져야겠다. 우리가 지치는 이유는 여유를 갖지 못하고 조급하고 쫓기기 때문이에요. 조급하고 쫓겨서 빨리 뭔가를 보려고 하고 빨리 열매를 맺으려고 할 때가 우리가 지쳐요, 사실은. 그렇죠? 저도 그럴 때가 참 많습니다. 그리고 지혜롭지 못한 선택을 하는 것도 여유가 없기 때문이에요. 급하면은 지혜롭지 못하죠. 아, 빨리 사세요. 이거 하나 남았어요. 사야 될 것 같아. 믿음은 근데 우리에게 여유를 줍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 가운데 여유를 가지라고 주의 자녀들에게, 주의 백성들에게 오늘 하나님께서는 오늘 하루 주님 안에서 여유를 갖고 오늘 하루도 담대히 살아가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불평 그만, 내 하나님이 누군지 모르니? 라는 이 말씀을 나눴습니다. 포로된 삶을 사는 듯 현타를 맞고 불평과 원망과 여러 가지 무기력에 빠져 있으십니까? 우리 하나님이 누구신가 기억하고 선포하고 찬양하세요. 그렇죠? 유명한 찬양도 있잖아요. 그 뭐죠? 당신은 영원하신 주, 내 영원하신 주, 힘 주시네. 이 찬양 알죠? 그렇죠? 세이머들이 이런 찬양들 여러분 부르세요. 선포하세요. 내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고 나는 이 믿음을 선포한다 하고 여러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그분 차원의 믿음의 눈을 또 뜨면서 깨달아가면서 여유를 갖고 하나님의 힘과 지혜로 여러분 함께 걸어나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당신은 우리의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주님은 우리는 스스로의 힘으로는 지치고 하나님 우리의 지혜로는 하나님 막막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힘을 공급받고 지혜를 공급받고 주님께 소망을 두는 우리는 하나님 지치지 아니할 것입니다. 오늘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과 함께 믿음의 눈을 뜨고 힘을 얻어서 걷고 또 지혜를 얻어서 길도 찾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삽니다. 하나님, 믿음으로 우리가 오늘도 나아갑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